드디어 집에 와서 언박싱 해보려고 합니다. 생각보다 너무 많이 사가지고 <laughs> 갖고 오는데 너무 무거웠어요. <laughs> 가격은 백이십이만 원이고요. 에르메스 이데아라고 하는 웨지힐입니다. 볼게요. 짠! 음, 약간 인디 핑크? 좀 톤 다운된 핑크에다가 약간 카키색 빛이 나는 그런 스웨이드 재질로 된 그런 웨지 힐 샌들입니다. 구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하는데 이렇게 플랫폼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서 한 삼 센티미터 정도에 느낄 수 있다고, 그래서 편안하게 신을 수 있는 신발이라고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. 삼십육 사이즈가 딱 하나 남아가지고 잽싸게 가지고 왔어요. <laughs> 예쁘죠? 약간 무난한 듯 포인트 줄 때 예쁠 것 같아서 가지고 왔습니다. 두 번째는 이렇게 <laughs>
사과 주스 가지고 왔어요. 하나 주셨는데 또 하나 먹으라고 주셔가지고.
이 제품은 백사십일만 원, 그리고 시프레라는 제품이에요. 이 제품은 남편 걸로 제가 사가지고 왔습니다. 가장 기본인 블랙이 인기가 많다고 해서 생각을 해봤는데 이 제품도 너무 유니크하고 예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것도 사가지고 왔어요. 샤넬이랑 다르게 에르메스는 이 더스트가 진짜 고급스러운 것 같은데요. 너무 예뻐요. <laughs> 짠! 이거는 저희 남편 신발입니다. 톤 다운된 그린이랑 그리고 진한 네이비, 약간 시원해 보이는 네이비 같은데요. 그래서 이렇게 신으면 예쁠 것 같아서 가지고 왔습니다. 얘도 스웨이드 재질로 돼 있어서 예뻐요. 짠! 작은 거 보니까 제 거인 것 같아요. <laughs> 얘는 두 개고 하나는 백이십이만 원이고 하나는 백사십일만 원짜리 두 개를 사가지고 총 이백육십삼만 원을 냈습니다. 얘는 현대무역점에서 산 제품이에요. 이거부터 보면 짠! 이데아입니다. <laughs> 아까 그 색깔은 좀 시즌 컬러로 나온 그런 제품이고 얘는 스테디하게 나오는 내추럴 컬러라고 합니다. 그래서 다 품절되고 현대 압구정점에는 이 신발이 없었는데 현대무역점에는 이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얼른 갖고 왔어요. <laughs> 또 이렇게 예쁘죠? 사실 하나
하나 사려고 했는데 뭐가 더 예쁜지 모르겠고 둘 다 마음에 들어서 그냥 사가지고 왔습니다. <laughs> 가격이 너무 좋아요. 샤넬 신발 하나로 이 신발 두 개 살 수 있어서 진짜 좋습니다. <laughs> 이 역대급으로 진짜 많이 사가지고 와가지고. <laughs>
이 제품은 에르메스 시브레 제 거예요. 약간 은은한 핑크색으로 사가지고 너무 예쁩니다. 해볼게요. 짠! 은은한 약간 톤 다운된 그런 핑크라서 진짜 너무너무 예쁜 컬러입니다. 얘도 사이즈가 딱 하나 있어서 제가 얼른 가지고 왔어요. 제 사이즈가 가장 인기가 많은 사이즈라 가지고 신발이 잘 없는데 오늘 득템을 많이 해가지고 왔습니다.
얘는 압구정점에서 마지막으로 다시 돌아가서 사온 제품들이에요. 또 이렇게 두 개. 근데 센스 있게 이렇게 쇼핑백을 하나 더 챙겨주셔가지고 기분이 좋네요. 얘도 역시 가격은 똑같아요. 이백팔십이만 원? 아, 얘는 시브레를 두 개를 샀거든요. 그래서 가격이 조금 더 많이 나가네요. 이렇게 두 개.
원래 블랙도 사고 싶어가지고 현대무역점에서 물어봤는데 사이즈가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한번 돌아갔는데 이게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두 개나 있어가지고 컨디션 비교해서 더 컨디션 좋은 걸로 가지고 왔습니다. 하나는 여기 약간 이렇게 가죽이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좀 안 예쁜데 얘는 이렇게 블랙으로 가지고 왔어요.
남편이 좋아할 것 같습니다. 무난하게 예쁘죠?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색깔이 있는 제품이 더 예쁜 것 같은데 글쎄 모르겠어요. 네, 남편 선택이 어떻게 될지. <laughs> 얘도 시브레예요. 얘는 가장 인기가 많은 내추럴 컬러. 저는 내추럴 컬러를 두 개라, 두 개나 사가지고 <laughs> 얘가 오히려 약간 특이한 제품이 됐어요. 저는 원래 이런 색을 잘 안 신는데 에르메스는 이 색깔이 왜 인기가 많은지 알 것 같아요. 너무 예쁩니다. 이렇게 두 개. 짠! 오늘 언박싱 끝!